안녕하세요 여러분. 큰언니 상담소 큰언니 이모건입니다. 제가 저희 공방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영상도 올려보고 혼자 규칙을 정해서 꾸준히 업데이트를 해보려고 했는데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브이로그도 올려보고 ASMR도 올려보고 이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다양한 자수 튜토리얼 영상은 사실 저희가 항상 하던 일이라서 이제 그런 거 말고 좀 더 이제 많은 분들께 다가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이제 새해가 되고 올해는 정말 꾸준히 뭔가를 해보고 싶다고 생각했는데요. 내가 잘하는 게 뭘까? 내가 줄 수 있는 도움이 뭘까? 어떻게 하면 꾸준히 할 수 있을까?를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봤어요. 이제 저는 사람 자체에 대한 관심이 정말 많은 편인데요. 누군가를 이제 만나는 경험이 저한테는 마치 이제 영화 한 편을 보는 것과 비슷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화를 볼 때 주인공과 함께 동시에 긴장을 하고 막 울고 웃는 이유는 주인공을 마치 나 자신과 동기화하기 때문인데요. 저도 이제 친구가 하는 얘기를 듣다 보면은 이제 마치 제 이야기인 것처럼 순식간에 동화가 돼서 제 일처럼 느껴지거든요. 이제 안 좋은 일을 겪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겪고 있는 상황이 좋아지기를 바라게 되고, 기쁜 일이라면은 정말 너무너무 행복해져서 그 행복감이 다음날까지 유지되는 것 같은데요. 이게 제가 성향이 이제 빨리 크게 성장하기를 바라기보다는 매일매일 천천히라도 이제 조금씩 발전하는 것에 만족하는 성향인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그런 성향이 깔려서 그런지 얘기를 이렇게 나누다 보면은 이제 되게 좋은 요소를 가지고 있는데 활용하지 않고 있거나 어떻게 활용할지 몰라서 못하는 경우들을 만나게 돼요. 이제 그럴 때 이제 그냥 지나쳐야 되는데 그냥 <laughs> 지나치지 않고, 사실 제가 강의를 겸업을 하다 보니까 직업병처럼 이제 선생님처럼 이렇게 조언을 하고야 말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조언이 상대방한테는 기분이 상할 수도 있거든요. 약간 꼰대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왜 가르치려고 들지? 아니면 왜 참견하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래도 저는 이제 혹시나 이제 좋은 기회로 연결되거나 아니면 상황이 조금 나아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웬만하면 굳이 조언하는 걸 지나치지 않는 편이에요. 공방을 운영한 지는 벌써 9년 차고, 그리고 이제 올해로 제가 41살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좀 더 조언을 해도 되겠다, 이런 <laughs> 안심이 된다고 할까요? 그래서 상담소를 오픈하게 됐어요. 큰언니 상담소요.
그러니까 제 이야기가 정답도 아니고 제 경험에 의존해서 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안 좋은 조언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원래 모든 일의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예요. 제가 아무리 얘기를 해주고 안 좋은 얘기를 하건 좋은 얘기를 하건 그거는 본인이 선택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선택의 책임은 결국 자신에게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의 조언은 혹시 들으신다면 참고만 하시고 신중히 생각하셔서 결정하고 그리고 선택한 본인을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공방 운영을 비롯해서 브랜딩, 프로젝트 아니면 정말 소소한 일상적인 고민들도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선에서는 모두 답변해드리도록 할게요. 질문은 지금 현재 한 5개 정도 벌써 들어왔는데요. 떨어질 때마다 이제 인스타 스토리나 유튜브 댓글로 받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부터는 상담으로 만나뵐게요. 큰언니 상담소 큰언니 이모건이었습니다.